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요 최근에 돈봉투 사건 아주 전국을 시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도 귀국을 했습니다. 본인 입으로도 빨리 자신을 불러달라고 검찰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아래서부터 모든 조사를 끝내고 마지막에 송영길 전 대표를 부를 것으로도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의도 서초동 콜라보레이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선거 과정 금품을 살포해 돈의 출처가 수면으로 부상했는데요. 검찰 압수수색 등 대한민국 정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실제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전 대표의 선거 과정에서 돈봉투 사건이 핵으로 부상한 것입니다. 돈을 수수한 인물들이 늘어남에 따라 국민은 충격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검찰의 성역 없는 수사를 믿고 있습니다. JTBC가 공개한 금품 살포 녹취 파일은 구체적이라 증거로서 가치가 크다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충격적인 녹취 공개는 다선 국회의원부터 초점이 맞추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짜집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은 정치인들을 향한 부정적인 시각은 보편화가 돼버렸습니다. 자신들의 리그에서 벌어진 일이지만 선거는 투명해야 한다라는 여론은 정치가 썩었다라는 것이 오늘날의 한국 정치의 민낯이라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돈봉투 사건에 휘말린 관련자들은 검찰의 압수수색 후 유선 문자로 자신들의 억울함을 다수에게 알렸습니다. 공개된 전화 목소리는 이런 다수에게 날린 문자의 내용과 결백을 주장하는 것은 매우 달라 참으로 국민들은 분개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윤관석 의원은 당대표 경선에서 돈 살포와 무관했다고 부인했지만 지역민 등 방송사로 공개된 내용을 듣고 잘 믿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내용은 잘못된 쪽으로 이렇게 확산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돈봉투 사건에 연루된 이들을 보면 인천 국회의원 중 핵심으로 부상한 여러 의원들이 있습니다. 윤관석, 이성만 국회의원을 검찰은 피의자로 불가피하게 부를 것으로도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방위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검찰 수사망이 쪼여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옛말에 오얏나무 밑에서 갓끈을 매지 말라는 속담을 떠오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검찰 압수수색 후 금품 살포 의혹 인물들은 윤관석, 이성만, 이정근, 강래구, 강신성, 허광행 정당인입니다. 박용수 전 보좌관, 조택상 전 인천시 정무시장, 강화평 전 동구 의원 등이 거론됐습니다. 이런 논란을 불러온 인물들을 분석해보면 1, 2차로 구분이 되고 있는데요. 약 20여 명이 연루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윤관석, 이성만 국회의원은 1차에 이어 2차에도 명단에 올라 유포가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임종석, 민병덕, 문진석, 박성준, 김영록, 송갑석 및 김승남, 신정훈, 이용빈, 윤건영, 임종성, 허종식, 김교흥 국회의원 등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실제 더민주 송영길 전 대표는 인천시장과 다선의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그래서인지 인천의 정치인들이 돈선거 의혹과 관련해 대거 부상했다라는 것이 참으로 인천의 정치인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으로 총선에 있어서 큰 걸림돌로도 전망되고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 방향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참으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국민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고 사과도 한 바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 정계와 우리 인천 지역도 시끄럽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실지는 시청자분들의 몫입니다. 기자들의 눈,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